자, 도엔 쓸만한가요? 라는 그 질문에 제가 답을 드리기 위해 사실 도엔이 얼마나 성능이 좋은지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미리 육성을 해왔습니다. 도엔 솔직 후기 컨텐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일단 외모는 나름 나쁘지 않고 인기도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미리 스포를 하자면은 키우지 마세요. <laughs> 저처럼 이렇게 키우지 마시고요. 성능이 거의 밑바닥입니다. 솔직하게. <laughs> 물론 이게 장비작도 빡세게 안 하고 대충 키웠는데 그냥 삼각 1에 풀 돌파 다 했고 장비작은 안 했는데 이게 좀 은근히 좀 괜찮으면은 선제 공격도 있고 연쇄 스킬 범위 증가도 있고 저는 한 바이스급은 될 줄 알고 키웠는데 너무 좀 솔직히 좀 별로예요. 삼각성을 했는데 스킬 좀 보면은 이게 적 전체에 피해를 입히고 그 다음에 적이 2명 이하일 때 추가로 한 번 더 때린다 이게 있는데 사실 적이 2명 이하일 경우가 거의 없고 적이 2명 이하일 때는 보스전인데 보스전에서 이 친구 도엔이 활약하는 게 너무너무 미약해요. 스나이퍼이기도 하고 보스전한테 이거 두 방을 때려도 너무 약해요. 그리고 연쇄 스킬은 그냥 일반적인 스나이퍼랑 비슷한 느낌이고요. 이 장비 스킬인데 액티브 스킬 쓰면은 표식을 주고 그 다음에 액티브 스킬 및 연계 스킬이 표식을 지닌 적을 공격 시 4%, 장비 강화 다 하면 10%까지 늘어나는데 이 표식 때린 적을 회복하는 그 아주 단순 메커니즘인데 이 힐량이 너무 약해요. 너무너무너무 약해요. <laughs> 거의 이게 힐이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약하고 이게 파티 HP가 최대일 때 이번 공격 시 최종 피해가 증가한다는데 이게 이 게임이 파티가 HP가 최대일 때가 사실 거의 없잖아요. 치고받고 하다 보면은 내 피는 항상 떨어져 있고요. 그리고 턴 개념이 내가 때리고 적이 움직이고 내가 다시 스킬을 써야 되는데 그때 파티 HP가 꽉 차 있을 확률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첫 턴에 한번 딱 효과 보고 요거는 거의 없는 스킬이다. 우라이아가 스킬을 좀 쓰면은 모르겠는데 그것도 사실 어쨌든 이렇게 스킬이 약간 구성이 좀 애매해요. 바이스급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약간 조무나 도부? 요 정도 <laughs> 느낌? 절대 바이스급으로 안 나옵니다. 최근에 유행하는 카프카나 그런 유행하는 스나이퍼급도 안 돼요. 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도엔 성능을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어디 테스트할 마땅한 장소가 없어요. 그냥 굳이 뭐 선입견을 드리기보다는 오벨리스크 쭉 그냥 한 두 개 층 정도 올라가 볼게요. 아까 제가 초반에 제가 얘를 들고 한 30층부터 조금 올라왔는데 생각보다 별로네 라고 생각이 됐는데, 요거 다시 해보니까 좀 다시 의외로 좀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이 들고, 왜 오늘 아침에 했을 땐 좀 별로라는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쭉 한번 두 개 층 올라가 볼게요.
私でいいの？
자, 얘가 처음 시작하면은 적 전체한테 200% 피해를 주고요.
準備ができてない。チャンスを逃さ ないで。
200% 피해를 주고, 적이 2명 이하일 경우 추가 턴을 쓰는 건 뭐 괜찮긴 한데, 적 2명인 때가 뭐 별로 없어요. 이 턴도 좀 긴 편이고, 그렇지만 아군 파티가 체력이 풀일 때는 은근히 또 데미지가 좀 잘 나옵니다.
この瞬 間を覚えておいて。
아마 이게 딱 첫 턴에만 볼 수 있는 데미지인데 한 요 정도 느낌 으로 출발을 해서 쭉 진행을 해볼게요.
逃げちゃダメ。鳩の見え隠れ。
제가 좋아하는
今週の攻撃大サービス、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不可。
아닌가?
攻撃の戦術入荷。
이거 <laughs> 얘네들이 약한 것 같은데요? 이거 조모가 너무 센데요?
お 知らせある法に従い絶対に揺るがない。
일단은 계속 진행을 해봅시다. 그래도 스나이퍼니까 좀 범위가 넓죠? 네.
助太刀するわ。
뿅뿅하는 때리는 거, 요 뿅뿅 소리 때문에 이 도엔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때릴 때마다 뿅뿅거려가지고 얘네들이 쉬운 건가 봐.
助太刀するわ。
攻撃の戦術入荷。
계속 해봅시다. 야, 타일이 엄청 좋네요. 여기 스나이퍼라서 잔챙이 잡을 땐 좋네요. 확실히. 보스 잡을 땐 좀 그렇게, 잠깐만.
助太刀するわ。死の吐息。
얘가 랩발도 높고 얘네들이 지금 번개 속성이라, 뭐 속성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좀 많이 때렸는데 역상성한테는 조금 약하네요. 조금 계속 해볼게요.
助太刀するわ。
스나이퍼라서 막 쓰기는 좋아요.
助太刀するわ。
데미지는 좀 별로긴 한데
準備はできてない。お知らせあるわけないでしょ。逃げちゃダメ。鳩の見え隠れ。
報酬のご攻撃大サービス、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不可。
お知らせ。法に従い絶対に揺るがない。
일단 요 정도 느낌인데 여기 잔챙이 잡을 때는 좋네요. 스나이퍼라서. 잔챙이 잡을 땐 좀 괜찮은 것 같고,
勝って当然ね。
요 정도 느낌이고요. 보스 한번 다시 잡아볼게요. 뿅뿅거리는 건 좋은데 잔챙이 잡을 때 좀 좋고요. 35가 무슨 챕터더라? <laughs> 소리가 중독성이라고요?
私でいいの？
잠깐만.
準備はできてない。
여기 이 맵 자체가 스나이퍼한테 너무 좋은 맵인데 일단 좀 해볼게요.
チャンスを逃さないで。この瞬間を覚えておいて。逃げちゃダメ。鳩の見え隠れ。
報酬の攻撃大サービス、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不可。
お知らせ。法に従い絶対に揺るがない。
확실히 위자드가 마렵긴 하네요.
助太刀するわ。
攻撃の戦術入荷。報 酬攻撃大 サービス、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不可。
잔챙이 잡을 땐 좋긴 해요. 아니면 얘네가 도엔이 지금 삼각이라서 너무 세 보이는 건가?
終わりよ。
こりゃいいナイフだ。
근데 이 불속성 친구들한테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네요.
もう限界。さよなら虫けらども。
역속성이라 어쩔 수 없긴 한데
攻撃の戦 術入荷。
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.
報酬の攻撃大サービス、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不可。
그냥 아예 평타로 칩시다. 평타로. <laughs> 엄청 막 좋은 것 같진 않은데
助太刀するわ。
평타? 근데 이 대형 몹들 잡는데 좀 많이 약해요.
準備はできてない。
굳이
報酬のご用意は？
좋다 나쁘다 따질 만한 그런
報酬のご用意。攻撃大サービス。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不可。
숲deck이니까 그냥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하고 켜야 되는데,
お知 らせ。法に従い絶対に揺るがない。
逃げちゃダメ。助太刀するわ。
뭔가 제가 왜 도엔을 안 좋다라고 생각했던 느낌이 좀 왔어요.
いでよ。
근데 얘 피가 꽉 찼잖아요? 요런 이상한 맵에서는 좀 괜찮다고 생각이 되는데, 이게 아무리 장비 강화가 안 됐지만 삼각에 삼각 할 정도면은 이 정도 맵이면은 거의 무쌍을 해야 되거든요.
チャンスを 逃すこの瞬間を覚え ておいて。
어떤 캐릭이든. 근데 생각보다 별로네라는 생각이 들었네요.
逃げちゃダメ。
예.
鳩の見え隠れ。
報酬の攻撃大サービス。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不可。
パリア用意、パリア発動。
아니면은 숲deck이라서 별로일 수도 있어요. 숲deck 유저분들한테 좀 죄송하지만 숲deck이라서 별로인 걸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제가 미자드가 없어서 별로인 걸 수도 있고.
終わりよ。
ボスにお見せするんだ。
どいて。
死の吐息。
장비 랩은 2렙이요?
攻撃の戦術入荷。
아니요, 피가 만피가 돼야지 세지는 구조예요.
助太刀するわ。
準備はできてない。お知らせ。法に従い絶対に揺るが
요 맵은 깰 것 같은데,
報酬の攻撃大サービス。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不可。
助太刀するわ。
ない。もう限界。
さよなら虫けらども。
ヒーローは最後に登場。
花よ、咲き誇れ。チャンスを逃さない。花よ、咲き誇れ。
이게 아무리 역상성이지만 하나 있는 애한테 이렇게 두
報酬のご用意は？
チャンスをこの瞬間を覚えておいて。
번을 때려도 딜량이 거의 없고, 힐이 한 100인가 찼죠? 힐량은 거의 의미가 없고, 저도 얘가 쓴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막
今 週の攻撃大サービス、割引セールにつき返品。
逃げちゃダメ。
긴가민가 했는데, 확실히 정리하자면은
後に見え隠れ。
그냥 한 평타 정도인데 약간 바이스를 기대하고 키우는 건 절대 안 되고 그냥 애매한 보급형 5성이구나. <laughs> 네, 솔직한 심정. 얘가 왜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제가 느꼈는지 기억이 나네요. 바이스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
助太刀するわ。
ボスにお見せするんだ。
그냥 애매한 그냥 보급형 스나이퍼구나. 제가 바이스를 기대하고 키워서 별로라고 생각을 했나봐요. 좀 저도 얘 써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런데 절대 바이스급은 안 나오고 카프카급도 안 나오고 <laughs> 그냥 숲덱의 스나이퍼진이 너무 엉망이라서 키우긴 하는데, 네, 절대 바이스를 기대하시면 안 되고, 좀 키우고 후회할 수도 있어요.
勝 って当然ね。
지금 숲덱 스나이퍼진이 너무 엉망이라 그냥 어쩔 수 없이 키우는데, 저라면 안 키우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일단은 초반에 도엔이 괜찮다라고 착각을 했는데, 얘가 섬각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은 1인분을 아마 못할 겁니다.
まさか徹夜するつもり？どうして自分の 体をいたわらないの？
나중에 높은 층에 가서는. 그래서 결국에는 좀 나중에는 그 뿅뿅하는 중독성 있는 그 소리 말고는 버려지는 캐릭터가 되지 않을까. 중간에 제가 도엔 성능에 대해서 약간 왔다 갔다 혼동을 드려 좀 죄송하고요. 그냥 <laughs> 보신 그대로 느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네, 솔직하게 정리했습니다.